음, 제가 어제 저기 바른법 이제 팔월 이십, 삼십일일 날 와갖고 어제 백 일이 됐습니다. 백 일을 제가 무사히 이제 잘 보냈고요. 제 이제 저희 그 마음의 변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우울한 감이 백이었다면 지금은 명랑한 마음이 백입니다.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이제 아들에 대한 난제가 지금은 난제로 생각이 안 되는 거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제가 공부보다 바른법연구원 와서 공부를 하러 온 것인지, 여기 살림살이 걱정을 하, 하러 온 곳인지, 제가 집에 이제 출가 끝나고 집에 가도요, 항상 마음은 여기 법당에 와 있습니다. 아, 뭐가 부족한 것 같은데 내가 좀 뭐 도움이 될래나, 되는 도움도 안 되면서도 마음은 항상 그렇게 여기 법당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공부가 이게 잘 되는 건지 그래서 점검을 좀 받고 싶습니다.
여기 공부하러 오신 지 백 일 되셨습니까?
네, 어제가.
네, 네. 예, 근데 그 우리는 탐진치를 본격적으로 닦기 전에는 이제 탐진치 속에 쌓여 있는 거죠. 마음을 닦기 전에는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또 낙관적이라고 하기보다도 비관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어, 이게 이제 이게 아주 특성입니다. 적극적인 사람 세상에 없습니다. 쟤는 본래부터 낙관적이다. 닦기 전에는, 탐진치를 닦기 전에는 절대로 비관적에서 낙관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낙관적이라고 그렇게 생각될 뿐이지 실제로 낙관적이거나 적극적인 사람은 없다, 이렇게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본래 태어날 때부터 항상 죽음을 두려워하고 또 당, 을에 죽게끔 이렇게 돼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몸을 늘 보호하려는 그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기심으로 쌓여 있습니다. 이기심이 쌓여 있기 때문에 항상 공포가 있고요. 불안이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주 그거는 이기심, 아상이, 아상의 특, 특징이다. 이렇게 보, 봐야 됩니다. 닦기 전에는 이, 이 몸뚱이를 사랑하는 공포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닦아서 몸뚱이를 보호하려는 이기심이나 애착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비관적인 사고방식이 낙관적인 사고방식으로 바뀌고 소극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적극적인 사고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어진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요 백 일 동안 굉장히 낙관적이 되셨다라는 것은 그동안 부지런히 공부하시고 올라오는 탐진치를 잘 바치신 결과다, 이렇게 생각이 돼서 공부 참 알차게 잘 하셨다, 그런 어떻게 보면 칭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렇게 자꾸 이제 이 공부가 좋고 내 마음이 즐거워지니까 부처님을 더 좀 잘 섬겨야 되겠다, 시봉 잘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이 점점 더 커집니다. 커지고 법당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법당에서 다른 사람이 공부하는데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. 내가 좋아졌듯이 저 사람도 도와주길 발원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요. 그러니까 어, 그 법당에 대한 관심이 자꾸 이어지면서 어, 법당 발전은 나의 임무다, 이런 나의 책임이다, 이런 생각까지도 연결이 됩니다. 아, 근데 그 공부에 대해서는 참 맛을 모르고요. 뭐 공부를 해도 뭐, 뭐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이 더 많아. 난 언제든지 이 법당을 떠날 수도 있어. 뭐 이 공부에 보람이 있어야지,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. 느끼는 사람은 항상 손님 마음이 돼요. 손님 마음이 되면서 애착이 덜합니다. 책임감도 덜합니다. 어, 그리고 책임지라고 그러면 나 공부하러 왔지 여기 책임지러 왔다, 이런 생각을 안 합니다. 근데 지금 저희 보살님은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관심을 가진 정도를 지나쳐서 어, 자꾸 빠져들어갑니다. 아, 그리고 책임감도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또한 어떻게 됩니까? 자꾸 바쳐야 됩니다. 자꾸 바치는데 지금 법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책임감을 느끼고 하는 것은 부처님 공부의 맛을 본 결과다. 이렇게 전 판단이 돼서 그 경향은 괜찮아 보입니다. 괜찮지만은 이제 그것은 까딱하다 이런 부작용을 느낄 수가 있어요. 법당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세요. 그런 분들은 돈이 생겨도 우선 부처님께 먼저 드릴 생각을 합니다. 거기까지는 참 좋습니다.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사람 보면 좀 얄밉게 되거든요. 근데 그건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. 내가 하면은 나만 잘하고 내가 책임감을 느끼고 나는 항상 부처님 시봉하는 사람이다. 그렇게 할 때, 특히 책임감을 느낄 때 부처님 광명이 나한테 임하십니다. 다른 사람은 절대 들여다보지 마세요. 그런데 법당에 와서 맨 손님처럼 놀고 항상 객식구처럼 놀고 틈만 나면 바락이나 하고 먹고 자기 제, 지, 뭐, 지 가족이나 요거밖에 생각 못하는 사람은 좀 얄밉게 보일 수 있을까요? 안 보일 수, 보이, 얄밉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분일수록 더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은 공부에 역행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본래 내 마음 밖에 뭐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근데 저 사람은 부처님 신심도 없고 얌체가 없고 객식구고 요 꾸짖게 되는 겁니다. 요것은 책임감을 느낌으로써 받는 복을 깎아먹을 수가 있어요. 책임감을 느끼시는 것은 좋으시지만은 다, 그리고 바람직한 경향이고 대개 책임을 많이 느끼고 모든 것을 아까 보살님 얘기했지만 여생은 다 부처님을 위해서 바치겠다. 이렇게까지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만으로서 그거 거기서 그냥 멈추세요. 다른 사람을 들여다보고 그렇게 안 하는 많은 사람들을 나무라거나 꾸짖거나 이러시지 말기 바랍니다. 근데 그렇게 향하시기만 해도 부처님이 내 마음속에 임하셔서 굉장히 환희심이 많이 납니다. 보충 질문 있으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아들에 대한 저기 그 난제가 별 저기 변화는 없는데요. 그 아들아이가 굉장히 예, 굉장히 예민했거든요. 가랑잎에 불 붙듯이 그렇게 이제 예민했는데 진짜 순둥이가 됐어요. 그리고 저한테 말을 걸어옵니다. <laughs> 어.
아, 그 얘기 좀 하시지, 그 얘기를 썩 나중에 얘기를.
네, 아니, 저기, 저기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 되면 엄마 저기 오늘 이번 주에도 출가하냐. 그리고 저희 남편은 보살님, 제가 전생에 귀방에서 외상술을 많이 먹어서 이번 금생에는 저 머슴같이 벌어갖고 보살님 시봉할 때 내일 공부 많이 잘하고 오세요. 목요일은 꼭 공부 내일 하러 가십니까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.
나, 남편 되시는 분이요?
<laughs> 그, 네.
뭐 남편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공주마마 모시듯 하신다.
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예, 아니, 뭐 공부 잘하셨네요. 예, 그리고 이제 아직은 남편이니 자식이라는 그런 이제 표현을 쓰시는데, 저는 공부 자꾸 하게 되면 남편이라는 생각, 자식이라는 생각, 또 가족이라는 생각에서도 점차 멀어지고요. 도반이나 가족이나 평등하게 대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웬만큼 되기 전에는 그래도 가족이 먼저죠. 어, 내가 먼저고 그 뒤에 가족이고, 도반은 한 세 번째쯤 되고 이렇게 되는 수가 많습니다. 근데 이 마음을 자꾸 받쳐서 마음속에 애착이 자꾸 사라지게 되면 나라는 생각이 자꾸 적어집니다. 예, 또 가족이라는 생각도 적어지는데 상당히 적어지신 결과 그네들이 외래 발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더 그네들을 우하려고 하지 말고 자꾸 부처님을 향하세요. 지금 하신 대로 쭉 하면은 그분들은 점점 더 부처님을 아마 향하게 될 겁니다.
금강경 가르침을 통해 올바른 인재양성 교육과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한 해법을 현대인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바른법연구원 김원수 법사가 금강경 독송 및 수행을 통해 얻은 일체유심조, 공, 불이, 구족의 진리로 역경과 난제를 실제 해결하는 체험을 통한 설법집 우리는 늘 바라는 대로 이루고 있다를 출간했습니다. 구입은 전국 서점에서 가능하며 문의는 청우당 공이 삼삼칠에 천육백삼십육 번입니다.